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성함이 혹시 어떻게 되세요?
김철수입니다.
저희 앞쪽에서 접수 한번 도와드릴게요.
네.
환복 안내 한번 도와드릴게요. 상의면 탈의하시고 가운 입어주시면 되시고요. 인바디 체크할 거라 신발 양말 벗고 슬리퍼 착용해주시면 되세요.
네.
인바디 검사 도와드릴 거예요. 이쪽으로 오실게요. 저희 대기실로 안내 도와드릴게요. 이쪽에 잠시만 앉아 계세요. 저희 수술 전에 설문지 먼저 작성해 주실 거라 펜으로 작성해 주시면 되시고요. 다음 페이지 들어가시면 비급여 항목에 대한 동의서 있어요. 수술 전 저희가 진행하는 초음파는 비급여 항목이기 때문에 여기 항목도 다 작성하시고 앞쪽으로 가져다 주시면 되세요.
네, 알겠습니다.
가주시면 되시고 저희가 초음파실로 안내 도와드릴게요.
알겠습니다.
보실게요.
<laughs> 가슴이 불편해서 오셨는데 이 불편함이 시작된 거는 대략 언제부터?
저는 중학생 때부터 가슴이 불편하기 시작했어요.
그러면은 중학교 무렵이고 성인이 되면서 해결이 안 돼서 계속 불편해서 지금 오신 건데, 지금 현재 신장 정도에서 체중을 가장 많이 감량하셨을 때는 대략 몇 킬로까지 혹시 감량해 보셨을까요?
75kg 정도까지 살이 빠졌었어요.
그럼 그때도 가슴의 모양은 크게 변화도 없고 체중이 감량해도 해결이 안 되셨던 거죠?
네, 맞아요.
저절로 해결이 안 될 가능성도 있으니까 진료도 보고 초음파도 확인을 해서 이게 정말 가슴의 모양이 여유증의 가슴 모양이 합당한지, 그리고 초음파로는 진성여유증이 맞는지 가성여유증인지를 좀 확인을 해볼 거예요.
지금 가슴의 모양이나 초음파 소견으로 봤을 때는 진성여유증 2A가 맞아요. 진성여유증 2A가 맞다고 하면은 체중 조절을 하든 다이어트를 하든 저절로 해결되지는 않기 때문에 치료를 위해서는 수술적인 접근이 꼭 필요합니다. 그래서 수술을 한다고 하면은 치료에 걸리는 시간, 회복에 걸리는 시간 좀 나눠서 설명드리는데, 치료에 걸리는 시간은 한 2주 정도 생각을 하셔야 되고, 이제 회복은 이제 한 4주 정도 운동을 좀 제한하는 시간이 필요할 수 있고요. 교정된 부분이 피부가 잘 달라붙어서 모양이 좀 예쁘게 만들어주기 위해서 압박복도 한 4주 정도는 착용을 꼭 하셔야 돼요.
수술하면 많이 아픈가요?
수술하고 나면은 사실 안 아프다고 하면 거짓말이고요. 통증은 대체로 다 어느 정도는 있다고는 하시는데 개인차에 따른 <clears throat> 정도는 있어요. 수술 당일 다음 날까지는 대부분은 아파하시는데 타박상 정도의 통증을 대체로 호소하시는데, 제가 소독하기 위해서 하루나 이틀 후에 경과 봤을 때는 어느 정도의 통증은 다 경감이 된 채로 오시니까 너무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최대한 수술 빨리 하고 싶은데 밖에서 날짜 잡으면 되나요?
저희 병원은 원래 모든 상담사가 동석해서 하는데, 남성분들 가슴 상담 같은 경우는 동석해서 진행했을 때 좀 불편하실 수 있어서 이제 진료적인 거 검사는 제가 따로 와서 진행을 하고 있고요. 진료 외적인 비용적인 안내나 스케줄적인 안내는 환복하시면은 앞에서 이어서 또 도와드릴 거예요.
입원도 해야 되는 건가요?
보통은 이제 수술 전날에 입원을 해서 전반적인 상태가 어떤지 혈액 검사도 하고 금식도 충분히 유지해서 수술하기에 가장 적합한 상태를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보통 수술 전날에 입원하시는 거를 권해드리고 있어요.
알겠습니다, 원장님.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최선을 다해서 잘 해보겠습니다. 네, 이쪽으로 나오시면 돼요.
이쪽으로 오실게요. 네. 여기 안쪽 의자 앉아주시고 제가 대략적인 비용 상담 안내 도와드릴 건데요. 수술 비용은 혹시 희망하시는 일정 따로 있으실까요?
최대한 빠르게 잡아주세요.